자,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. 이때까지 종 모은 거 38개를 모았습니다. 대단하죠? 자, 이번 주 토요일날 밤 11시 50분에 또 이제 오늘 이번에 이제 이거 황금기사 뽑기를 할 겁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 예고편입니다. 미리. 일단 퀘스트 깨기 겸 예고편 영상. 이번 주 토요일날 5월 13일 토요일 5월 13일 토요일 밤 11시 50분에 황금기사 영웅9 뽑기를 할 거예요. 제 아이디 아직 뽑기를 안 해가지고 뽑을 겁니다. 1+1이 또 나왔죠. 그렇기 때문에 200개 사가지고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팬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여기까지 퀘스트 공략 및 예고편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BJ 김택환이고요. 여러분들 AfreecaTV 택환 검색하고 토요일 밤 이번 주 13일 토요일 밤 11시 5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